왜? 피곤해. 애기는. 와, 엄청 이쁘다, 태린아. 그때 일로 가면은 그, 아, 일로 가면 그 오리 있었던 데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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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여기 길이 참 예뻤어.
아, 맞아. 여기가 이뻐.
응.
저녁 뭐 먹을래?
그러게, 뭐 먹지? 좀 살 안 찌는데 맛있고 든든한 거.
그런 게 어딨어.
살 안 찌고 든든한 거.
살 안 쪄도 된다는 거?
어.
물.
아이씨,
여기 보니까 자기 뭐 생각 안 나?
그때 진짜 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힘들었어.
아니, 그거 말고.
그거 말고?
아, 좀 비슷한데 한번 간 적 있잖아, 우리.
비슷한데?
어.
어디?
아, 있잖아, 거기. 거기 이벤트 내가 해준대.
어디? 아, 프로포즈? 뭐 보고 생각했지.
이러면, 이런 포레스트에서 내가 했잖아, 또.
그런 말은 내 입으로 <laughs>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완벽하게 또 프로포즈 했잖아, 또.
뭘 완벽하게 어버버버 어버버버버버 거렸으면서 딸딸딸딸딸딸딸
이거 영상, 영상 송출해야겠다, 이거. <laughs> 내가 언제, 내가 언제 어버버 했어?
딸딸딸딸딸딸딸 어,
프로포즈를? 멋있겠지, 내가 또.
반지 이렇게 껴야 되나 저렇게 껴야 되나 막.
집으로 갑시다. 요즘에 유행하는 그 단어로 수목원 이름 지어, 지어보자. 어.
아파트 수목.
아파트 수목원? 아파트 수목원도 괜찮다. 생각해보니까 요, 요즘.
오빠 요즘 너무 뭔가 뒤처지는 느낌이라 분발하고 싶지 마.
어? 어.
분발하고 싶.
공부 좀 해야겠어. 요즘 핫한 게 뭔가.
뭘 공부해?
쇼츠 좀 더 많이 보고.
아, 그냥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냥.